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 아무도 없으리라고 <laughs> 당연히 생각이 됩니다. 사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무슨 날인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깊게 생각해보고 그 의미에 맞춰서 사는 사람들은 적죠. 사실 석가탄신일은 우리에게 어떻습니까? 단순히 빨간 날에 불과합니다. 한국에서는 석가탄신일을 그저 노는 날일 뿐 그 이상의 그 이하도 날도 아니죠.
어쨌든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오신 날인 것, 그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인가? 문제는 그날이 무슨 날인지는 알고 있지만 그 의미를 알고 지내는 사람은 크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듭니다. 거리의 분위기를 아름답게 꾸밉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그리고 가족들끼리 선물을 전달하며 서로에게 사랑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의 중심적인 생각, 그것의 본 생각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만약 여러분이 생일 주인공인데, 생일 주인공이 여러분인데 생일 파티에서 여러분을 빼놓고 서로 좋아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준다라고 한다면 아주 아주 기분이 좋진 않겠죠. 생일 파티에는 엄연히 주인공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주인공을 딱 빼놓고 생일 파티를 한다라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크리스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이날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분께서 왜 오셨는지, 또 그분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단순히 그래, 예수께서 오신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오신 날로만 생각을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아무런 차이가 없겠죠. 그저 그들끼리 축하하며 선물을 나누고 어떤 행사를 하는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성탄절이 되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대의 성탄절을 보시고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실까? 이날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우리를 십자가에 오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막혔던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화해의 말을 건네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원래 하나님과 같은 본체이십니다. 그러나 자기를 낮추시고 자신을 낮추시고 이 땅에 오셨죠. 가령 한 나라의 대통령이 주일마다 교회에서 교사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온다라고 생각함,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통령이 움직이려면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경호 인원이 함께 대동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여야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곳에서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대통령의 연설을 듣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네 명 또는 다섯 명의 그 아이들을 위해서 대통령이 직접 나선다. 이거는 이 대통령의 엄청난 겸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대통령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본체십니다. 그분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를, 그리고 잘난 것도 또 잘하는 것도 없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자신을 낮추시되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추시고 그 부끄럽고 흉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겁니다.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이 땅에 오신 것도 너무나도 말할 수 없는 정도의 겸손이겠죠. 이 땅에 살아계시는 동안에도 자신을 무한히 낮추시고 또한 낮은 곳을 찾아다니셨습니다. 예수께서 오시자마자 만약 로마의 황제를 전도하셨다면, 로마의 황제를 바로 만나서 전도를 하셨다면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데 그게 크게 어려움은 없었을 겁니다. 황제가 하나님을 믿게 된다면 이후로 그 복음이 전파되는데 그냥 쭉쭉쭉쭉 전파되었겠죠. 그러나 예수께서 만나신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쉽게 말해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왜 도대체 그런 사람들을 만나느냐? 아니, 왜 그런 낮고 천한 자들을 만나느냐? 라며 비난을 하시기, 비난을 받기, 받으시기까지 만나고 대화를 나누었던 사람들은 모두가 낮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 삼십팔 년 된 병자, 혈루증 환자, 세리, 모두가 하나같이 성경에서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이들로부터 천대받고 멸시받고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병은, 병이 걸린 것은 조상이나 또는 자신의 죄 때문에 그 병이 왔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병에 걸린 사람들을 손가락질했죠. 또한 당시 사람들은, 세리 같은 사람들은 일제 앞잡이처럼 그 로마 식민지의 앞잡이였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처 입고 아프고 고난 가운데 있는 낮은 사람들을 예수께서는 찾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진정으로 이러한 이들을 돌봐야 하는 사람들은 누구겠습니까? 종교인들이었죠. 그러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을 배불리는 것에만 생각했습니다. 전혀 낮은 이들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들 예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찾아가 만나주시고 또한 그들을 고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지난날의 고통과 그 고난과 아픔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해주셨습니다. 이들이, 이것들이 가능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수께서 높아지, 예수께서 교만하셨다면, 예수께서 높은 사람들만, 귀족들만 만나고 다니셨다면 이러한 일들이 과연 가능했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던 것은 그를 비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를 텅텅 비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하나님 같은 본체를 가지신 그 예수께서 자신의 영광, 자신의 능력, 자신의 모든 권위를 다 버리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주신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절의 의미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낮아짐에 있는 것입니다. 비움에 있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낮은 곳을 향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입니다. 성탄의 의미는 자신을 낮춤에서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모두가 높아지려고만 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얼마나 많은 돈을 쓰면서 얼마나 멋지고 화려하게 보내었는지를 사람들은 신경을 씁니다. 사랑하는 연인으로부터 얼마나 비싼 선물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받은 반지는 얼마나 큰지, 진정으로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할, 비워져야 할 이때에 얼마나 화려하고 높은지 큰지를 자랑한다는 겁니다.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낮아짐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낮아짐이 없다면 성탄의 의미도 없습니다. 성탄절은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즐기는 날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날입니다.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또한 함께 나누는 자리인 것입니다. 주님이 왜 오신, 주님이 왜 오신 겁니까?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 오신 것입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그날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왜 오셨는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옵니다. 우리가 즐겁기 위해서, 우리 안에 더욱더 많고 크고 화려한 것들로 채우기 위해서 그분께서 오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비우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께서 오신 이날 성도들이, 아, 세상은 채우고 화려하게 보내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비우고 낮아지고 예수께서 그 오신 날을 더욱더 깊이 그 의미를 생각하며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실 것은 먼저 예수께서 오신 이 성탄절, 세상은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던 대로 그렇게 화려하게 크게 즐겁게 신나게 보내지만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낮아지며 그 어두운 곳, 음, 아픈 곳, 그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어, 우리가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성탄절의 의미를 생각하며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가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